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영종국제도시에 관해 검색을 해보면 대부분 집값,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는 영종국제도시 호재 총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많이들 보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영종에 거주하는 것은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 영종 거주를 고민하거나 앞둔 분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은 유튜브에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아닙니다. 앞서 영종국제도시 맘카페에 계신 분들께 의견을 여쭙고 모아 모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좀 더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저는 영종과 가까운 청라국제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라의 찐주민 입장에서 장단점 올려드린 영상이 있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보셨었거든요. 청라와 영종이 가깝다 보니까 영종에 실제로 사는 건 어떨까 제가 늘 궁금했었어요. 특히 저도 아이들이 어려서 나중에 학교나 또 아이들 환경 이런 부분 때문에 관심이 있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주변 도시들 대비해서 집값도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매력적인 곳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군이 좋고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유해시설이 많이 없어서 아이들 키우기에는 최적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복잡한 도심보다 길에 일단 사람이 적고 인도가 넓고 평지가 많고 출퇴근 시간이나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는 차가 거의 안 막히고 여유로운 편이라고 합니다. 공원이 곳곳에 많아서 언제든 쉼을 즐길 수가 있고요. 비 많이 온 뒤에 맹꽁이 소리가 들렸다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자연 친화적인 환경입니다. 볼거리 먹거리가 많은 것도 큰 장점이죠. 핫한 맛집, 예쁜 카페, 빵 맛집 많은 곳이라 빵순이와 카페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입니다. 바다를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바로 보실 수가 있고 바닷바람 맞으면서 바다를 직접 볼 수도 있지만 바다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카페 맛집들이 많아서 편안하게 실내에서 바다를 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구읍배터 쪽에 바다가 바로 보이는 곳에서 브런치를 먹고 왔는데 정말 멀리 여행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행복했었거든요. 일상이 여행이 될 수 있는 곳, 바로 영종에서의 삶입니다. 머리 식히러 바다나 보러 갈까 하면서 강원도나 멀리 바다로 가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영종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오 분, 십 분 안에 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가족, 연인들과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곳도 많은 것이 정말 영종의 큰 장점인데요. 파라다이스 시티나 또 최근에 오픈한 인스파이어 리조트 같은 대형 리조트, 호텔들도 많아서 호캉스 즐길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다양하죠. 또 고급 레스토랑을 가고 싶다면 언제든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 한상드림 아일랜드, 복합 리조트 등 대형 리조트 개발 계획이 계속 잡혀 있잖아요. 차후에 이런 리조트들도 완공이 된다면 좀 더 다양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사이드 파크처럼 시에서 운영하는 저렴한 곳들도 많은데요.
시사이드 파크는 영종 하늘도시 내에 위치한 공원으로 십육 년에 개장을 했습니다. 약 오십삼만 평 이상 길이 팔 킬로미터의 대형 해변 공원인데요. 레일바이크, 텐트 캠핑장, 카라반 캠핑장, 자전거 대여소, 인공 폭포, 족욕장 등등 다양한 시설들이 있는데 아이들 놀 수 있는 대형 놀이터도 중간에 크게 있더라고요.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카페도 있고요. 도로를 따라서 갯벌 풍경과 석양을 볼 수 있는 것 정말 매력입니다. 조만간 리모델링을 해서 공간을 재구성하고 새로운 시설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시사이드 파크에서 가족들과 레일바이크 탄 적이 있는데 바다 바로 앞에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아이도 색다른 경험을 해서 신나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처럼 저렴한 비용으로 가족 단위로 놀 곳이 많습니다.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시사이드 파크 길에서 바다를 보면서 라이딩하기 최고죠. 특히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준공되는 제삼 연육교에도 자전거 길을 따로 만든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는데요. 제삼 연육교에는 단순한 다리가 아니라 보행자 자전거 겸용 도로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백팔십 미터 세계 최고 해상 교량 전망대도 들어서고요. 밤에는 미디어 파사드 연출로 다양하게 볼거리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진다는 건데 인천공항에서 제삼 연육교로 이동할 경우에 여의도까지 삼십 분대에 가능하다 합니다. 엄청난 거죠. 영종 청라분들은 제삼 연육교도 무료 이용 가능하고요. 얼마 전부터 영종대교, 인천대교는 영종 주민의 경우 무료 이용 가능하게 됐잖아요. 삼 연육교도 영종 주민 비용이 없습니다. 이 밖에도 아이들과 가볼 만한 인천 학생과학관도 있고 영종과학관도 있어요. 인천 학생과학관의 경우에 미취학 아동은 무료입니다. 미리 예약해야만 관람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이들 있는 분들은 꼭 검색해서 예약하시고 방문해 보세요. 이처럼 아주 저렴하게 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과 자연 환경들, 관광지들이 많아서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여가를 보낼 수 있다는 것, 저는 이게 영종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종국제도시 하면 학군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사실 학군 때문에 영종에 관심을 많이 더 갖게 됐거든요. 학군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영종에 위치한 명문고 세 곳은 전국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학교들입니다. 인천 최초 자립형 사립고인 하늘고와 특목고인 국제고 과학고의 경우 서울대 입학생 수 꽤 많은 편인데요. 아이가 공부를 잘해서 이들 학교에 충분히 갈 수 있다면 타 지역에 있어도 괜찮지만 그래도 영종 주민 가산점이 필요하다면 영종에 거주하는 것이 좋다고 주민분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영종 주민 우선 입학 비율이 꽤 높습니다. 학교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 지금 하늘고가 가장 비중이 높더라고요. 하늘고의 경우에 이십사 년도는 하늘 인재 전형 그리고 지역 인재 전형 이렇게 다 합쳐보니까 백이십 명이 넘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총 인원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거죠. 이 정도면. 신기한 게 이 명문고 세 곳이 다 붙어 있어요. 저도 직접 가봤는데 주변 환경도 좋고 면학 분위기가 조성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조용하고 일단 유해시설이 없습니다. 영종국제도시 학군 좋은 거 아직 모르는 분들 많으시죠? 자녀가 있으시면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종국제도시 너무 멀다, 교통 불편하다 이렇게 안 좋은 얘기하는 분들도 많으신데 공항철도 운서역, 영종역, 지하철 이용하시면 서울 진입 빠릅니다. 공항철도 운서역에서 마곡나루역까지 환승 없이 삼십이 분이 소요되고요. 서울역까지 환승 없이 오십이 분 소요됩니다. 집에서 서울역까지 한 시간 넘게 걸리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환승을 그것도 한두 번 하면서 말이죠. 공항철도가 은근 노선이 좋아요. 게다가 최근 구 호선 직결도 확정되었잖아요. 이십칠 년도부터 구 호선 직결로 운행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운서역이나 영종역에서 앉아서 구 호선 강남 쪽 노선을 쭉 환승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김포공항역에 한번 내려서 갈아타셔야 되거든요. 엄청 편리하겠죠. 이 밖에도 지티엑스 노선도 영종국제도시를 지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더 교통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도 자동차로 고속도로 이용하면 의외로 서울 중심이나 일산, 용인 에버랜드까지도 빠르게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항이 가까워서 해외여행 나갈 때 상당히 수월하다는 것도 장점으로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럼 단점은 무엇일까요? 운전을 못하거나 본인이 부지런하지 않거나 아니면 도시의 복잡한 인프라를 좋아하거나 도보나 산책을 좋아하지 않으면 영종국제도시의 장점을 충분히 즐기지 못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대중교통 배차가 조금 긴 편이고 서울 중심지로 나가는 광역버스가 없어서 아쉽다. 어, 그래도 운서역 부근 아파트들은 조금 교통이 편리한 편이다, 이런 말씀들을 좀 하셨고, 어, 운서역 부근 아파트 제외하고 하늘도시를 포함해서 역하고 좀 먼 아파트들이 많다. 자동차가 없으면 불편하다. 바람이 센 편이고 추울 땐 정말 춥다. 대형병원이 없다는 것도 단점으로 꼽아주셨는데, 다만 대형병원의 경우에는 가까운 청라국제도시에 아산병원이 이제 주도하는 의료복합타운이 이십팔, 구 년 정도에 완공될 예정이니까 제삼 연육교를 타면 빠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 또 현재 영종국제도시에도 대형병원 부지가 있습니다. 아마도 인구가 좀 더 늘거나 호재들이 계속 더 진행이 되면 그곳에도 대형병원이 생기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쇼핑몰이 없어서 쇼핑하려면 최소 송도까지 넘어가야 한다. 대형마트는 롯데마트 한 곳뿐이다. 쿠팡이나 인터넷 쇼핑으로 장보기를 해결한다. 이런 의견도 많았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초중고가 과밀이다. 경쟁이 치열하다. 학군은 좋지만 그에 맞는 학원이 좀 부족한 편이다. 이런 부분도 단점으로 꼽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영종국제도시의 실거주 장단점을 주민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정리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본인이 어떤 부분을 더 중요하게 보는지, 교통인지, 삶의 여유인지, 학군인지 등등에 따라서 좀 더 장점이 많다고 보는 분들도 있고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다양한 장단점을 알려드렸으니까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점을 더 중점으로 보는지에 따라서 어, 판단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서울과 가까운 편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자연환경 좋죠. 다양한 인프라, 도시의 요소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신도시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여기만큼 저렴한 곳 찾기 어렵습니다. 신축도 사억대, 오억대입니다. 오억 초반대 가까운 편인데도 불구하고요. 서울과.
인구도 지금 인천의 국제도시 세 곳 중에 가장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영종국제도시 올해 인구 십일만 명을 넘어섰죠. 일자리가 특히나 엄청나게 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한다면 제 생각엔 부동산 가격은 정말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봅니다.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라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발 유튜브 제 영상 보시면서 본인 동네 아닌 곳이라고 막 비하하거나 누가 봐도 기분 나쁜 말 자제 부탁드려요. 아니 본인 동네는 얼마나 잘난 곳인지 그렇게 남이 사는 동네를 깎아내리면 좋은가요? 제가 청라 실거주 영상 올렸을 때도 나쁘게 댓글 남기시는 분들 많으셔서 제가 참 상처를 좀 많이 입었어요. 댓글 남기실 때는 한 번 더 생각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영종 호재만 제가 올려놨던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띄워놓을 테니까 꼭 한번 보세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